반갑습니다. 7월 22일 생명의 삶입니다. 기도하시고 오늘 본문 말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말씀과 기도라는 너무나도 귀한 은혜의 자리로 나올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누구보다도 잘 아시고 우리의 갈 길 또한 잘 알고 계셔 우리를 인도하실 분이심을 분명하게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간 가운데 각 심령 가운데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가 결단해야 될 바 또한 정리되어야 될 바를 각자 심령 가운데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 뜻 가운데 거할 수 있는 우리 모든 더원사랑의교회 성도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본문 말씀 고린도후서 8장 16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같은 간절함을 디도의 마음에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가 권함을 받고 더욱 간절함으로 자원하여 너희에게 나아갔고 또 그와 함께 그 형제를 보내었으니 이 사람은 복음으로써 모든 교회에서 칭찬을 받는 자요. 이뿐 아니라 그는 동일한 주의 영광과 우리의 원을 나타내기 위하여 여러 교회의 택함을 받아 우리가 맡은 은혜의 일로 우리와 동행하는 자라. 이것을 조심함은 우리가 맡은 이 거액의 연보에 대하여 아무도 우리를 비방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우리가 주 앞에서뿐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선한 일에 조심하려 함이라. 또 그들과 함께 우리의 한 형제를 보내었노니 우리는 그가 여러 가지 일에 간절한 것을 여러 번 확인하였거니와 이제 그는 너희를 크게 믿음으로 더욱 간절하니라. 디도로 말하면 나의 동료요 너희를 위한 나의 동역자요 우리 형제들로 말하면 여러 교회의 사자들이요 그리스도의 영광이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여러 교회 앞에서 너희의 사랑과 너희에 대한 우리 자랑의 증거를 그들에게 보이라. 아멘. 바울은 이방인 교회들이 연보를 통해 예루살렘의 유대인 교회를 섬기게 함으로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의 벽을 무너뜨리려 했습니다. 쉬운 일이 아닙니다. 멀리 떨어져 있는 만큼 마음을 함께하기 어려웠을 것이고 무엇보다 거액의 연보를 관리하고 전달하기 위해서는 각별한 주의가 필요했습니다. 돈이 있는 곳에는 부정의 가능성이 있고 의심의 눈초리가 있기 마련입니다. 바울은 그런 가능성에 대해 철저히 대비합니다. 이미 바울은 고린도전서에서도 자신이 사도로서 고린도 성도들의 재정적 후원을 받을 권리가 있음에도 혹시나 자기가 전하는 복음과 사역에 걸림돌이 될까봐 그 권리를 사용하지 않고 자비량 선교를 감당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고린도 후서에서는 자신이 금전적 문제에 있어서 깨끗하다는 점을 여러 번 강조했는데 이는 바울의 대적들이 이 문제로 바울을 공격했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연보에 참여하는 일은 분명 하나님 은혜에 참여하는 일이고 하나님의 영광과 교회의 선한 뜻을 드러내는 너무나도 귀한 일이지만 그것으로 자칫 넘어지거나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참 높습니다. 하나님 심판대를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양심적으로 자신의 사역의 정직함을 드러내야 하지만 사람들 앞에서도 사역의 진정성을 지킬 수 있도록 제도적으로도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본문에서 바울은 자신과 고린도 성도들이 참여하는 선한 일에 누가 되지 않고 이 일로 넘어지는 사람이 없도록 예루살렘 교회에 연보를 전달할 이 세 사람을 추천하게 됩니다. 바울은 먼저 디도를 추천하면서 그가 고린도 교회를 향한 간절한 열정을 가진 사람이라고 소개합니다. 고린도 교회는 이미 디도를 잘 알고 있었고 그와 좋은 관계를 맺었던 경험이 있어 디도를 향한 열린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디도는 연보를 격려하고 관리하는 일을 요청받았을 때 기꺼이 수락하고 고린도를 향해 갔던 겁니다. 이어 바울은 연보 사역을 위해 디도와 함께 동행할 형제를 소개합니다. 그는 모든 교회에서 복음으로써 칭찬받는 자로 욕심에 휩싸여 유혹에 빠지지 않을 사람임을 모든 사람에게 공히 인정받을 만한 자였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형제를 소개하는데 그는 모든 일에 간절함을 가진 형제로 고린도 교회를 신뢰하며 이 일에 더욱 간절하고도 열정의 마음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이렇게 가장 믿을 만한 동료요, 동역자이며 여러 교회의 사자들을 선별하여 고린도 교회로 보냅니다. 이들은 바울과 같은 마음을 품어 고린도 교회와 연합하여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바대로 형제교회를 위하여 연보를 모으고 이동해야 하는 이 일을 감당하기 위해 충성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이 선한 일을 위하여 바울은 충성스러운 일꾼을 보냄과 동시에 이들과 함께 보내는 편지에 한 가지 당부를 덧붙여 넣습니다. 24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여러 교회 앞에서 너희의 사랑과 너희에 대한 우리 자랑의 증거를 그들에게 보이라. 아멘. 이렇게 보내는 일꾼들을 환대할 뿐 아니라 이들이 보여준 뜨거운 열정과 자원하는 마음을 닮아 가난한 형제를 위한 연보에 적극적으로 동참해 달라는 것입니다. 연약한 이들을 향한 섬김이야말로 성도가 보여야 할 아름다운 증거 중에 하나입니다. 멀리 떨어진 한 지역의 교회를 돕는 국제적인 일은 특히 당시에 더욱더 혼자 감당할 수 없기에 함께 협력해야만 했습니다. 여러 비난과 민감한 상황을 지혜롭게 해결하며 또 서로 각자 위치에서 주어진 사역을 충실히 감당하였기에 결국은 이후에 이 연보를 전할 수 있게 되었죠. 이 일의 명분과 목적뿐 아니라 진행되는 모든 방법과 절차까지도 선하게 이뤄낸 결과입니다. 공동체를 시험에 빠뜨릴 수 있는 작은 틈이라도 용납하지 않고 신중하게 대처한 이 바울과 같이 내가 직접 관여하지 않고 위임함으로써 공정하게 처리할 일은 무엇이 있는지, 또한 오해와 실수를 사전에 차단하기 위해 내가 취할 조치는 무엇인지 주변을 또 내 안을 돌아보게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바울은 이 모든 일들을 계획하고 실행함에 있어서 동역자들에게 깊은 신뢰와 애정을 갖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 같은 선상에 있는 더원사랑의 교회도 서로를 향한 같은 신뢰와 애정을 가지고 견제와 경쟁이 아닌 서로를 높이며 선한 한 뜻에 열정적으로 집중하여 나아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절 묵상입니다. 현명한 사람에게는 있고 어리석은 사람에게는 없는 것이 있습니다. 일상에서 늘 조심하는 마음입니다. 방만한 처리 방식으로 선한 일을 행하면 의도를 의심받거나 냉혹한 비판을 당할 수 있습니다. 악한 자들은 선을 행하지 않으면서 오히려 선을 행하는 사람의 실수를 맹렬히 비난합니다. 따라서 선한 목적이 성취되려면 방법도 선해야 합니다. 특히 구제와 섬김에 수반되는 물질을 다룰 때는 시작부터 끝까지 신중하고 조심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불러주시고 우리에게 큰 뜻을 허락하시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원하시는 그 뜻 아래에 우리가 함께 동참하며 주님의 뜻을 이뤄가길 주님 바랍니다. 우리가 주의 자녀이니 생각하는 것과 계획하는 것과 실행하는 모든 것들이 주님께서 바라시는 그 뜻대로 주님을 닮아 선한 방법으로 선한 과정으로 주님의 뜻을 이뤄나갈 수 있도록 우리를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하고 악한 모습들 날마다 발견되지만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가르침들, 그 말씀들을 떠올리며 날마다 주님 앞에 엎드리며 주님께서 허락하신 그 능력으로 주뜻 이뤄가는 우리 모든 더원사랑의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